안녕하세요. 가성비 좋은 중고차 소개 채널 카스토리 신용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2018년 10월 등록 2019년식 더뉴카니발 7인승 리무진 프레지던트 모델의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9만 킬로 정도 주행을 한 차량이고요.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드라이브 와이즈 옵션이 적용되어 있어 각종 안전운행에 필요한 옵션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실내 공간을 충분히 쓸 수 있는 7인승 모델의 리무진 차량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외관 먼저 살펴볼 텐데요. 앞쪽 라이트는 LED 헤드램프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아래쪽 안개등까지 LED fog lamp로 되어 있는 모습인데요. 라이트 쪽 습기 차거나 스크래치 난 곳 없이 깨끗하게 관리 잘 된 모습입니다. 해당 차량은 7인승 리무진 모델이기 때문에 일부러 시트 레일 작업을 따로 안 하셔도 되는데요. 추가 옵션으로는 각종 충돌 방지 보조 시스템이 적용되는 드라이브 와이즈 옵션이 적용된 차량입니다. 각종 안전운행에 필요한 옵션들이 풍부하기 때문에 옵션에 대한 큰 아쉬움 없이 이용 가능한데요. 전 차주분이 하이리무진처럼 뒷좌석 TV도 설치해놨기 때문에 장시간 운행 시 지루함을 달래줄 수가 있는데요. 1인 신조에 용도 이력이 없는 장점을 가졌고요. 제조사 보증도 남아있기 때문에 잔고장에 큰 걱정 없이 선택하셔도 좋은 차량입니다. 휠 타이어 체크해 보겠습니다. 타이어 tread는 약 40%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휠 스크래치는 가장자리 쪽에 조금 있는데요. 반대편 동일하게 남아있는 모습입니다. 전체적인 타이어 tread는 약 40% 정도 되는 것 같고요. 휠 스크래치는 가장자리 쪽에 조금씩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 부드럽게 작동 잘 되는 모습인데요. 트렁크 공간 넉넉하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평상시에는 4인승으로 이용하시다가 필요에 따라서 여기 이 레버를 당겨서 7인승으로 이용하실 수가 있는데요. 여기 반대편도 필요에 따라서 이렇게 7인승으로 이용하실 수가 있는데요. 전동 트렁크 부드럽게 작동 잘 되는 모습입니다. 그럼 안쪽으로 와서 시트 컨디션, 약간의 사용감은 있지만 어디 틀어지거나 크게 해진 곳 없이 관리 잘 된 모습입니다. 좌측에 메모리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전동 시트 부드럽게 작동 잘 되는 모습입니다. 스티어링 휠 좌측으로는 후측방 센서, 차선 이탈 방지, 220V 전원을 사용할 수 있는 버튼이 있습니다. 주행거리 89,824km입니다. 약 9만 km의 주행거리를 가진 차량이고요. 핸들 컨디션도 굉장히 양호한 모습인데요. 블루투스 기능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 앞차와의 차간거리를 조절해서 반자율 주행이 가능한 자동 제어 버튼, 전방 추돌 방지 역할도 해주기 때문에 굉장히 유용한 옵션입니다. 내비게이션 적용되어 있고요. Around view, 전방, 후방, 측면까지 깨끗하게 잘 나오는 모습입니다. 풀 오토 에어컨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각종 매뉴얼 버튼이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으로는 핸드폰 무선 충전 패드가 있는데요. 차량 키는 아쉽게도 하나가 있습니다. 기어봉 아래쪽으로는 전자 파킹 브레이크가 있고요. 그 밑에는 오토 홀드가 있는데요. 오토 홀드는 정차 시 브레이크에서 밟을 때도 차량이 앞으로 나아가지 않습니다. 양쪽 열선 시트, 통풍 시트, 핸들 열선이 있습니다. 여기 옆쪽에 사제로 모니터를 장착해 놓으셨는데 이건 제가 작동 방법을 모르겠습니다. 요건 감안해 주시고 선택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위쪽에 하이패스 룸미러 있습니다. 이런 대시보드 컨디션도 굉장히 양호한 모습인데요. 그럼 뒤쪽으로 와서 auto sliding door 작동 잘 되는 모습입니다. 뒷좌석 시트 역시 컨디션이 굉장히 양호한 모습인데요. 전체적으로 시트 관리가 잘 된 모습입니다. 뒷좌석에서도 충전 단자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220V 인버터가 있습니다. 전차주분이 뒷좌석 TV도 설치해 놓으셨는데요. 여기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위에서 TV가 이렇게 부드럽게 내려옵니다. 이렇게 각종 스마트 기기를 연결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부드럽게 작동 잘 되는 모습이고요. 이렇게 각종 안전운행에 필요한 옵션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옵션에 대한 큰 아쉬움 없이 선택하셔도 좋을 것 같은데요. 실내 컨디션도 전체적으로 굉장히 양호합니다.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2019년식 더뉴카니발 7인승 리무진 프레지던트 모델의 차량입니다. 각종 안전운행에 필요한 옵션들이 굉장히 많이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옵션에 대한 큰 아쉬움 없이 이용 가능한데요. 제조사 보증도 남아있기 때문에 큰 걱정 없이 선택하셔도 좋은 차량입니다. 1인 신조에 용도이력이 없는 장점을 가진 이 차량, 제가 준비한 판매 금액은 2,470만원입니다. 차박이나 캠핑 좋아하시는 분들께 안성맞춤인 이번 차량인데요. 전액 할부 또는 대차 거래도 가능하니 궁금하신 사항은 상단의 번호로 연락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거리가 멀어 직접 못 오시거나 시간이 안 되시는 분들 비대면 홈서비스 이용도 가능하니 편안하게 연락 주시고요. 기타 궁금하신 사항은 상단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일매일 가성비 좋은 차량 업로드를 목표로 열심히 하고 있으니 관심있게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편안한 저녁 시간 보내시고요. 저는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